네, 이번에 젠존제 카이사르 캐릭터 플레이 PV가 나왔다고 하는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캐릭터를 굉장히 좀 기대하고 있거든요. 왜냐? 제가 이런 탱커, 방패 쓰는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. 너무 좋아요, 내가 이런 거를. 이것 때문에 닉네임을 이렇게 지은 것도 있고. 그래가지고 같이 보자. 얍. 호요버스. 아, 폭주족이네? 아, 이렇게. 나 이런 폭주족 컨셉을 이렇게 또 제대로 보는 거 처음이네, 게임에서. 재밌겠다. 와, 부분까지 완전 이렇게 헤비메탈 쪽으로 갔네. 뭐야, 쟤. 제가 라이탄가 걘가? 어지러워. 어지러운데 뭔가 존나 화려해. 버니쉬까지? 뭐야. 나 뭔가 이런 보이시한 캐릭터도 너무 마음에 든다. 카이사르. 뭐야, 스타피스 아니네? 미안. 뭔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. 와, 진짜 뭔가 여장부? 그런 이미지네. 이번에 붕스에 나온 비소? 걔랑 뭐 비슷한 것 같아요. 외모는 다르지만 뭔가 그런 여장부 스타일 냄새가 뿜뿜 난다.
아유, 드디어 녀석들을 다 처리했네.
뭐야.
녀석들을 다
이거 왜 안 보여줘? 분명 커튼을 들쳤는데
처리했네.
카이사르! 좁아 죽겠어요.
<laughs> 엄마 저는 커서 전등이 될래요 이러고 있네.
신발은 왜 또 신고 들어온 건데요?
어때? 여자밖에 없잖아.
보였다. 빈틈의 실.
여자밖에 없잖아.
이게 진짜 나오네?
그 머리 씻을 때 향기나는 것 좀 빌려줄래?
네? 그건 컬리씨의 신제품이라고요.
샴푸?
본녀 같은 숙녀를 위한. 저기요!
어머 어머 어머.
있음 막아요!
<laughs> 얘네 뭐냐? 얘네 대놓고 이런 쪽으로 가기로 했나? 원신이랑 궁스는 좀 그래도 건전하잖아. 그나마 좀 해보겠다 싶은 애가 뭐 제이드 이런 애들이 있는데 <laughs> 젠존제는 지금 나온지도 얼마 안 되는 게임이 수위 높은 PV에다가 이런 씬까지 나오니까 <laughs> 얘네 대놓고 노리는 것 같아. 와. 와.
오늘도 북극곰들은 삶의 터전을 잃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어떻게 이런 걸 넣을 생각을 하지? 역대 처음이야? 그러면 얘네들 호요버스 그냥 작정한 거네. 젠존제는 이런 쪽으로 가기로 마음 먹었네. 앞으로 젠존제의 이런 행보 지지합니다. 진심으로 지지합니다. 화이팅! 우리 젠존제 영원히 하자. 너무 좋다.